패션이 좀 앵벌이 시키듯이 지금 막 가져가고 어머니가 안녕하세요. 저는 이탈리아에 사는 세바라고 합니다. 부오나세바. 자, 이번에는 이 소매치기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, 소매치기, 유럽에 참 소매치기 많다고 얘기하잖아요. 특히나 그 이탈리아 오면 꼭 소매치기 조심하라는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그죠? 자, 이 이야기는요, 완전 뇌피셜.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? 이 저 사람의 그 아주 독특한 그런 관찰력에서 다 나오는 거. 그래서 어떤 근거도 없고 뭐 아무 어떤 보여줄 그런 신빙성 있는 자료는 없지만 왠지 신뢰가 가고 믿음감이 가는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? 그죠? 제가 하는 얘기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안 해요. 근데 알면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. 이제 시작할게요. 자, 소매치기는 미연에 방지를 해야 돼요. 여러분들 근데 그건 알죠? 뭐 집시들이다. 그 딱 보면 그 집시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그죠? 예. 그냥 조금 쉽게 얘기해서 이제 좀 노숙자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집이 없으신 분들, 약간 그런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계속 그렇게 살아왔고 또 그렇기 때문에 뭐 뭔가 뭔가 소유하고 뭔가 거기서 정착한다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. 어, 그래서 멀리서 딱 봐도 아, 이 사람 집시니까 피해야 되겠다. 바로 딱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요. 문제가 뭐냐면 집시같이 생기지 않은 사람이 소매치기를 한다는 거죠. 그런 거 있어요. 완전 평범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소매치기일 가능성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여기서 소매치기라 함은 어떤 그 전문적인 그 직종을 가진 사람들이에요. 언제부터 할까? 완전 어릴 때부터 그 배웁니다. 그 약간 그 어디 영화에서 보면 제가 앵벌이 시키듯이 있잖아요. 어릴 때부터 그걸 시키거든요. 그 완전 전문가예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은 특정한 어떤 행동 양식이라고 해야 될까? 약간 그런 걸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런 걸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이 사람들의 국적은 어디일까요? 국적은 아마 없을 거예요. 이분들이 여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. 내가 그거는 모르는, 모르는데, 만약 어디 국적이 있다고 해도 이탈리아 국적을 가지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겁니다. 어, 뭐 태어났으면 뭐 있을 수도 있겠지. 어, 오케이. 그러면 이탈리아 사람이라고 해도 어떤 그, 그 이탈리아의 뿌리 깊은 어떤 이탈리아 사람이 아니에요. 그 어디서 많이 오냐면 저기 좀 후진국에서 많이 옵니다. 그래서 후진국이라 하면 조금 뭐 동유럽 쪽에서 많이 와요. 거의 그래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사람이 많이 있는 곳에 누구는 피해야 되고 누구는 조금 안전해도 되겠다라고 어떤 생각을 가진다면, 어, 딱 봐도 그 이탈리아 사람같이 생긴 어떤 그런 어떤 인상이 있어요. 음. 아, 이게 좀 어리긴 좀 애매하긴 한데, 우리 눈에서는 일본, 중국, 한국 사람 딱 구별할 수 있잖아요. 예. 여기 사람들도 어, 웬만하면 이 사람이 이태리 사람인지 아니면 여기 사는 사람인지 아니 딱 구별이 되거든요.
이게 좀 설명하기 좀 애매해가지고 그 베네치아 사람들이 소매치기들의 그 어떤 벽보를 만든 게 있거든요. 그거를 제가 여기에는 못 올리겠어요. 왜냐면 이 수익도 창출도 돼야 되고 어, 초상권이 있고 그래서 그래서 제 instagram에 올릴게요. 어, instagram 저 이렇게 한번 와주시고 어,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들의 한번 인상을 좀 보시고 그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해가 될 거예요. 근데 모든 동유럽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소매치기들은 어떤 어떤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을까? 자, 두 번째, 이상한 장비들을 갖고 있어요. 이 얘네들이 어떻게 하냐면요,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. 자, 이런 거예요. 여기 이게 만약에 신문지입니다. 신문지. 신문지면 내가 만약에 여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데 내가 여기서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이렇게 버리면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지 몰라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막 가져가고 있는데 이, 이렇게 버리면 뭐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어떤 스케치북 같은 큰, 큰 가방 아니면 어 뭐, 뭐 신문지 같은 거 그런 거 막 들고 있거든요. 특히나 이런 가방 가지고 있는 사람, 이런 가방 있죠. 이 가방, 이 가방, 이 가방, 에? 이 가방 갖고 있으면 소매치기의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. 그 스케치북 같은 가방. 자, 세 번째, 그 버스를 타는데 자꾸 내리고 버스 타고 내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십중팔구 소매치기입니다. 저는 거의 확신을 해요. 네 번째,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일부러 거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정말 소매치기, 소매치기. 일부러 길을 막는다. 일부러 많이 사람들이 많은 곳에 거기에 끼어 있다. 그 사람들은 소매치기입니다. 다섯 번째, 두 명, 세 명이서 딱 뭉쳐 다닌다. 근데 여행자, 여행자는 뭐 가방이 있거나 뭐 좀 그런 사람들이잖아요. 근데 딱 뭉쳐 있어요. 걔네들끼리. 그 딱 보면 소매치기예요. 이들이 왜 두 명, 세 명씩 같이 다니고 그럴까? 만약에 한 사람이 만약에 소매치기 전문가잖아요. 그러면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은 시선을 끕니다. 둘이 갑자기 말다툼을 하고 싸울 거예요. 그때 가져갑니다. 그래서 말다툼을 하거나 싸울 때는 여러분들 그 잘 보지 마세요. 그리고 어, 볼 때 만약에 너무 재밌어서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 가방을 딱 쥐고 어, 그리고 보세요. 여섯 번째, 이 사람을 전 소매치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일부러 가가지고 눈을 일부러 딱 봤어요. 눈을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요, 눈이 이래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어릴 때부터 계속 이 누군가를 보는 거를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게 한쪽을 딱 보기가 힘들더라고요, 이게.
자, 어떤 그런 여섯 가지 증거들이 있죠. 자, 그런 증거들을 어, 가지고 여러분들이 사람을 이렇게 보고, 아, 이 사람이 소매치기일 가능성이 높다 안 높다만 생각하세요. 음, 웬만하면 확신하지 마시고요. 이제 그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. 자, 일곱 번째, 이들이 패션이 좀 구려요. 아, 좀 패션 얘기하니까 조금 좀 너무 주관적이고 좀 그렇긴 한데, 이 소매치기가 진짜 이게 듣고 있으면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들도 좀 더 좀 전문적이 되려면 좀 패션에 좀 신경 써야 되는데, 아, 이상한 막 얼룩말 같은 그런 무늬 사람들 잘 안 입는데 어, 그들은 입고 있어요. 그 딱 보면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이 소매치기 분들이 좀 듣고 있으면, 얘들아, 이 오빠도 이 방송하고 있는데 어, 저 패션에 나름 좀 신경 쓴단 말이지. 어? 방송하는데 좀 나름 또 조끼도 있고 말이야. 어? 그렇게 하고 있는데, 그 너희들도 좀, 좀, 좀 더 좀 프로페셔널 하려면 좀 패션에 좀 신경을 좀 써야 돼. 어? 너희들 패션이 좀 미안하지만 아, 좀, 좀 구려. 좀 어떤 느낌이냐면 좀 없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? 좀, 아, 좀, 좀 살기 힘든가 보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들, 약간 그런 패션을 좀 갖고 있습니다. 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, 저는 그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떤 그 카페테리아에 들어갔습니다. 거기서 어떤 사람들이 갑자기 고함을 팍 지르더라고요. 그래서 놀래서 이게 쳐다봤어요. 근데 모든 게 다 세팅되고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세 명이서, 세 명이서 야, 저 사람 털자 하고 한 사람은 제 옆에 딱 있고, 그리고 그 두 사람은 제 근처에, 제 근처에서 딱 싸우기를 딱 세팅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고함을 팍 지르길래 어 뭐야 했을 때 바로 딱 가져가더라고요. 물론 이제 그 시점에 어떻게 바로 가져갔는지 저는 하나도 몰랐어요. 한 1시간 뒤에 어 지갑 어디 있어 했을 때 날아가 버린 거예요. 정말 인기척도 없습니다. 왜 그때 확신할 수 있냐? 사람하고 같이 있었던 적은 그때밖에 없었거든요. 제가 옛날에 그 밀라노에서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. 그 밀라노가 진짜 소매치기 많은데요. 아, 제가 열다섯 분하고 투어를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그 소매치기 두 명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수신기를 대고, 아, 여러분들, 어, 저 두 사람 소매치기니까 가까이 하지 마세요. 예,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저 사람 소매치기예요. 와, 저 장비 저 스케치북 가방 소매치기를 상징하죠. 막 그 얘기 엄청 했어요. 그리고 나서 거의 이제 마지막 내릴 때쯤에 갑자기 그 스케치북 여인이 제 손님 근처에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수신기로 어, 근처에 가고 있네요, 어머님. 저기 조, 조심하세요. 어머님 조심하시라고요. 예, 이랬어요. 그 어머니가 이러시더라고요. 근데 옆에 잠깐 같이 있었고, 그때 이제 그 문이 열릴 때, 그때 문이 열릴 때는 사람들이 우르르 그 문 근처로 쫙 가죠. 그 찰나에, 그 찰나에 가져간 거예요. 그래서 그 어머니가 나중에 밀라노 두오모 성당을 딱 보려고 하는데, 어머나, 선글라스 없어졌다고. 샤넬 선글라스가 가방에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습니다. 어, 그런 일이 있어요. 그리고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. 또 수상버스에서 이제 뭐 이동을 하고 있는데 소매치기 당했다고 이런, 이런 가방을 막 뒤적거리더라. 어, 소매치기, 소매치기. 아, 지갑 가져왔어요. 지갑. 아, 저 사람이 가져왔어요. 저 사람이. 이러시는 거예요. 야, 지갑 가져와. 지갑 너 가져갔지? 가져와. 그러니까 안 가져왔대요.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지금 얼굴을 봐도 멀쩡한 약간 이태리 사람 있죠. 예, 딱 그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소매치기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. 내가 어떻게 또 가져갔다는데, 가져갔다는 걸 봤다는데, 그래서 제가 가져오라고 가져오라고 얘기하니까 안 가져왔다는 거예요. 엄청 큰 소리로 사람들 다 들리게, 야, 너 소매치기잖아, 빨리 가져오라고 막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, 아, 뭐냐고 막, 어? 지갑 주라고 막 그런 거예요. 사람들이 막 이태리 사람들도 막 그 사람이 자꾸 아니라고 아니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와, 우리 손님이 다시 한번 가방을 뒤적거리시더니, 가이드님 여기 지갑이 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. 와, 그때 나 진짜 베니스 물속에 빠지고 싶었어요. 그래서 항상 잘 보셔야 돼요. 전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베니스 세바였습니다. 부오나세바.
Buona Seba.